자, 정윤지 선수의 버디 퍼트.
오르막 왼쪽이에요.
정윤지
들어갑니다. 이게 우승이네요.
정윤지!
자, 마지막 홀의 승부. 이야, 이런 승부가 또 있네요. 마지막 홀에 정말 극적인 승부입니다. 좀 가까이 가지는 않았거든요. 그러나 그걸로 성공시키네요.
자, 자신도 정말 감격스러워하는 이 순간.
이야, 정말.
3년 만에 두 번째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정윤지 선수입니다.
이야, 정윤지 선수도 정말 아마 이 우승을 했지만 이 순간까지 오기 전까지 굉장히 마음을 졸였을 거예요. 앞쪽 마지막 조에 경기하면서 그 압박감을 받으면서 계속 경기 왔고 와이어 투 와이어 우승 아닙니까?
예.
네, 이것도 참 2승을 생애 두 번째 우승을 와이어 투.